오.
아스테룸 시티 투어 가이드. 음, 플리라고 We are the world? 귀엽네요. 열어볼게요. 완전 핑크핑크. 형광 핑크색.
오, 뭐 많이, 뭐 그래도 들어있네.
먼저 브로마이드, 키캡 키링. 키캡 키링이랑 이거는 애들 클리어 카드인 것 같고,
포토카드.
포토카드,
권.
아스테룸 시티 가이드북.
음.
그리고 이거는 브로마이드 그런 것 같아요. 먼저 정체 모를 이 종이부터 열어볼게요.
뭐야 이게?
엥? 그냥 포스터인가?
얘 애들 얼굴이라도 넣어주지.
응, <laughs> 은호인가? 라면 먹고 있어.
뭐 있어?
라면 먹... 아스테룸 시티 그냥 포스터인가 봐.
음.
아스테룸 시티 가이드북. 완전 유광 재질이다. 오, 귀여워. 음, 막 지역 지도랑
음.
플리타.
그냥 투어 가이드북이네.
아, 아스테룸에 있는 건물들 소개하는 그런 건가 봐.
음.
<laughs> 이거 귀엽다. 칼국수, 실버호, 칭찬 감옥. <laughs> 진짜 웃기다. 가면 하민이가 <laughs> 교도관 하나?
하민이도 같이 갇혀있지.
아, 그러네. <laughs> 아유, 동료구나.
<laughs>
<laughs> 피자, 뭐 아스테룸 수첩인 것 같아요. 여권 사용 안내도 있고. 제일 기대한 포카 열어볼게요.
그러게.
재규 한 마리가 나가신다.
하민이네.
우와, 미쳤다. 잘생겼습니다.
음.
찬우광. 아, 미쳤다.
약간 반지, 결혼 반지 같아.
음, 이게
레몬이 된 다 된 복숭아.
십억.
음, 귀여워.
<laughs>
반짝반짝 거리는 뭐, 왕관. 아, 왕이 될 거야. <laughs>
그놈의 왕이 될 거야.
아, 이거 <laughs> 되시길. 뿅아리. 오, 병아리가 아닌데 너무 잘생겼다.
뭐?
음. 섹시 도베르만. 점.
자신만 그렇게 주잖아.
<gasps> 진짜 잘생겼다. 장갑 꼈어. 장갑 위에 반지. <laughs>
음, 좋다.
그러니까 진짜 좋다. 보기보단 괜찮답니다. 음, 귀여워. 볼콕하고 있어.
음.
하민이 볼콕하고 있어. 자는 왕 왔다 감. 와, 윙크 미쳤다. 너무 귀여운데?
찬우광으로 계속 미네.
너무 좁아. 아, 귀여워. 널널해 보이는데. <laughs> 아, 귀엽다. 생각보다 아늑한데? 아, 귀여워. 눈 비비고 있어. 뭐야, 너무 귀여운데? 고양이 같아. 우리 집 칭찬 고양이. <gasps> 미쳤어. 강아지가 왔는데요. 너무 귀엽다. 혓바닥 뭐야. 있었습니다. 잘 왔어, 플리야. <laughs> 아, 약간 비행기 내리면 뭐 <laughs> 들고 서 있는 그런 거야.
어.
<laughs> 플랭크 기다리고 오는데 안 힘들었어?
응, 그러니까.
귀엽다.
힘들었어.
어서 오세요. asterum 한 걸 환영해. <laughs> 귀여워. 플리 asterum 입국. 귀엽다. 보라트까지 웰컴. 플리들 왔어. 이거 뭐 뒤에 뭐 메시지 같은데?
응?
웰컴 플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런가? 웰컴 플리 기다리고 있어. 어서 오세요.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이렇게 다.
음.
아마도. <laughs> 클리어 카드 열어볼게. 남예준, 노아,
예준이가 노아랑 밤비 볼콕 하는 걸로 돼 있던데, 사진에.
밤비, 은호, 아 진짜 하민.
응.
한번 클리어 카드 맞춰볼게요. 아, 이렇게? 뭐 노아가 그러면 이렇게인가?
응, 노아.
자, 이제 등치 차이 비교. 기준은 밤비.
<laughs> 밤비가 제일 작아 보니까.
<gasps> 세상에, 허벅지 차이. 어깨랑 밤비 거의 햄스터 됐는데?
<laughs> 하민이?
하민이가 진짜 크긴 하다. 재규하다 진짜.
응.
노아랑 그나마 어, 허벅지가 노아랑 약간 비슷해.
응.
근데 키는 <laughs>
<laughs>
그리고 예준이. 예준이랑도 약간
예준이도 말랐어.
그러니까 하민이가 그냥 넘사다.
응. 하민이는 아주.
은호는 약간 사손이라서 진짜 작다.
응.
은호한테도 딱.
아기야.
코. 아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밤비 너무 귀엽게 나왔어.
응.
그리고 이거는 브로마이드인가?
포스터. 뭘까? 궁금하다.
어.
제시?
어.
제시 의상이네.
와우.
오, 좋다.
와.
진짜 좋다.
얼굴
아, 근데 좀 작아졌네. 아.
작아? 마지막 키링.
사람들이 이거 막 불나게 개 좋아하던데.
아우, 불이 안 나네.
응.
어머, 소리 너무 좋다.
어, 진짜.
에이에스엠알. <laughs>
<laughs> 너도 해봐.
소리 아주 좋습니다.
불나게 개조해줘.
누구세요? 은호한테 해달래.
왜?
불났.
아이씨.
<laughs> 하트 모양까지.
이거 어떡해.
아 귀엽다.
귀엽네. 바, 약간 밤비 느낌인데?
초콜릿 같다. 그러니까 약간 핑크핑크해서 밤비 구층 <laughs> 구독.
색깔이? 근데 이거 <laughs> 아, 그래.
<laughs> 여기에 같이 넣어주면 이쁠 것 같아요. 밤비 키링과 아주 자연스러워. 은호 생일 키트 와서 개봉해볼게요. 최애라서 세 개 사봤어요. 너무 귀엽다.
아, 진짜 작아졌다. 아니, 갈수록 점점 커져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일 년째보다? 처음 것보다?
음, 테이프? 나는 숨쉬는 중, 뭐, 아. <laughs> 은호가 할 법한 말들이 써져 있어.
응? 아, 그래?
아, 귀엽다. 또 마스킹 테이프 하나 다른 거 한 개.
음.
약간 픽셀 느낌으로. 아, 무매미 뭐 증사가 이렇게 들어있어.
아, 진짜. 왜 터?
어?
왜 트냐?
아, 한 장이구나. 띠부실 같은 게 들어있어. 생일 선물 받은 <laughs> 무모.
<laughs> 귀엽다.
케이크 무모. 마지막은 짜장 무모.
짜장? <laughs> 웃기다.
너무 귀엽다. 다음은 포카 뽀뽀해주고 있어.
<laughs> 그 포카 때문에 진짜 샀다.
<laughs> 아 귀여워.
너무 귀여워.
오늘은 나의 날. 너무 귀엽다.
음,
아, 생일 편지도 들어있어요.
음, 맞아. 저번에 들어있었네.
이거까지.